오늘 매물은 부산 강서구 죽동동의 부지 이백칠십 평에 어, 건물 백삼십 평 그 임대 매물 소개하겠습니다. 호이스트 이 점 팔 톤 전기 오십 킬로그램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내부에 이십 평 사용 가능한 사무실로 사용해도 되고 냉장 시설이 되어 있어서 저렴한 비용으로 시설이 필요하신 분은 내부에 그냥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장점은 출애라 진입 가능해 마당이 아주 넓은 쓰기 편리한 그런 곳입니다. 넓은 마당 보이시죠? 이렇게 출애라도 진입 가능합니다. 죽동동 그 공장 백삼십 평 제조업소 어, 삼천에 삼백구십만 원 절충 가능한 금액입니다. 혹시 매도 필요할 경우 매매도 하신다고 하시니 관심 있는 분 연락 바랍니다. 죽동동 임대 백삼십 평 어, 즉시 입주 가능한 물건이었습니다.